자, 오늘은 배설에 대해서 할 거예요. 배설이 뭐냐면 우리 몸에서 대사 결과 생성된 노폐물을 몸 밖으로 버리는 이런 것들을 우리가 대사라고 그래. 이 아, 대사가 아니라 배설이라 그래. 이 배설은 우리 몸 어디에서 주로 일어나냐면요.
콩팥.
어, 콩팥에서 일어나. 콩팥 이름이 왜 콩팥인 줄 알아요?
콩같이 생겼어요.
맞아. 콩같이 생기고 팥 색깔을 가졌어. 우리 살아있는 생명체로 볼 때. 그래서 얘네가 어떤 관으로 돼 있고 여기 이렇게 방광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콩팥, 콩팥의 학술적 명칭은 어, 신장이.
신장.
알아두셨으면 좋겠고 영어로는 이렇게 쓸걸? 확인 좀 해주세요. Kidney 이렇게 아마 할 겁니다. 아.
그거 피피티 어디 있어?
똑같은 건데.
Kidney.
없 위에 있어. 위에 있다.
그러면 같이 봅시다. 대사의 결과 어떤 노폐물이 생기는지부터 알아야겠죠. 여기 지금 무지개 생기니? 어, 이 정도면 괜찮지. 탄수화물은 분해하고 나면 탄수화물을 산소를 이용해서 세포가 분해하면, 여기 세포라면서 간 그림이 있네. 별로 신경 안 써도 된다. 탄수화물을 산소를 이용해서 분해하면 에너지가 전부 다 전환되니? 아니죠. 일부는 뭘로 빠져나가?
열.
어, 열 에너지로 한 육십 퍼센트 정도 손실이 일어나고 나머지를 우리가 어떻게 저장해? 어, 에이티피로 저장해. 에이티피는 화학 에너지다. 화학 물질이니까. 이렇게 저장해. 그러고 나면 이산화탄소와 물이라는 노폐물이 생겨요. 요거까진 괜찮은 것 같아. 마찬가지로 지질도 탄수화물이랑 성분이 똑같죠. 구성 원소가. 그렇기 때문에 지방을 우리가 세포호흡 기질로 써서 만약에 여러분이 아직 안 배웠지만 제대로 세포호흡을 하게 되면 똑같이 열에너지 에이티피가 생성되고 이산화탄소와 물이 생성돼. 그런데 단백질은 구성원소가 혼자 다르잖아. 그지? 그래서 단백질 같은 경우에도 똑같이 열에너지와 에이티피가 생기는데 단백질의 구성원소가 뭐 뭐 있었니요? 어, 요 N 때문에 새로운 노폐물이 하나 더 생겨. 엔에이치 쓰리로 적을 수 있는 암모니아가 생긴다. 다른 친구들한테 암모늄 설명하려 했더니 그런 거 안 배웠다며. 하지 말자 그럼.
암모늄.
아, 암모늄이란 게 있어요. 엔에이치 포 플러스 그거 화학에서 배워라. 배우고 오면 내년에 알려줄게. 이런 녀석이 생겨. 문제는 이 녀석의 독성이 너무 강하기 때문이야. 예를 들어서 여기서 잔뜩 걸러낸 암모니아가 여기 방광에 다 모인다고 생각해봐.
그래. 너희 여기 방광 맨날 아파. 염증 생길 거야. 요도관도 맨날 염증 생길 거야.
안 돼.
이거를 수십 년 지속하면 외부 생식기는 녹을 거야. 내부 생식기는 막힐 거고 아프겠지.
사람 죽이는
그래서 우리는 독성이 적은 걸로 바꿔. 어디에서 바꿔?
간.
안에서.
아, 이게 이제 선생님이 강조했던 건 간의 역할 중에 하나. 간 역할 우리 정리했었나?
네.
어, 열라 글슬적 응해요 했었죠. 그래서 간, 어, 포도당 이게 아니라 간에서 암모니아를 요소로 전환해. 이게 요 파트의 사실 핵심 내용이에요. 제가 너무 미리 얘기를 많이 해서 여러분이 이미 아는 것, 아는 것처럼 느껴지겠지만 여기에서 제일 어려운 부분이 여기야. 암모니아 요렇게 쓴다. 근데 요소는 요렇게 써요. 엔에이치 투에 양쪽에 암모니움기가 두 개 있고 탄소에 산소 이렇게 붙어 있을 거야. 요소 이렇게 써. 자, 그러면 여기서 고난도 문항이 나올 때 이거 동화야 이화야?
이화.
이거?
잘 봐라. 일단 선생님이 여러분한테 계속 머릿속에 심어준 게 간 역할 할 때 요소 생성이라고 안 적고 요소 합성이라 적었었다.
도망가.
틀리지 말라고. 얘는 동화야. 왜 동화인지 딱 보면 알아. 얘는 엔에이치 쓰리. 근데 여기에다가 수소 한 개 더 붙이고 질소도 하나 더 붙이고 탄소랑 산소도 붙어 있잖아. 뭐가 더 붙어 있지. 합성이 일어나야 만들 수 있겠죠. 그래서 요 과정은 동화야. 요거는 꽤나 어려운 문제 가끔 등장하니까 헷갈리지 말라고 강조하고 가겠습니다. 근데 여기까지 하면 사실 교과서에 나온 내용은 다 했어. 근데 우리는 좀 수준을 높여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유전을 버리더라도 여기서 반드시 다 맞춰야 되거든.
음.
유전을 버리지 않을 겁니다. 일단 이 학년 때는. 그래도 수능까지 바로 대비하려고. 특강 안 들으면 영원히 모를 것 같아서. 요즘 인강쌤들도 수업 안 해주신단 말이야. 쌤도 맨날 인강 듣고 하는데. 요거를 같이 봅시다. 혹시 요런 그림 본 적 있니?
이게 뭐야?
예.
바꾸째. 맞나?
맞아 맞아. 같이 한번 그려보자.
공원 주머니.
요렇게 요런 그림 중학교 선생님이 누구냐 따라 다른데 배웠을 수도 있고 안 배웠을 수도 있어요.
김웅인이 제일 좋아.
나는 가르쳐줄게. 어, 얘는 일단 모세혈관을 그린 거야. 이 그림은 없다. 그려라. 어, 그리고 여기에 보면 선생님이 이게 이 모세혈관이 여기 와서 이렇게 막 엉켜 있어. 구 모양으로 막 엉킨 다음에 이렇게 연결돼 있는 이런 형태야. 쌤이 그리고 싶은 건 이거였다. 근데 그리기가 힘드니까 이렇게 그렸어요. 알겠죠? 같은 그림이다. 그 다음 저게 뭐냐면 우리 콩팥에 보면 이런 게 되게 많아. 어디쯤에 위치하고 있냐면 여기다 그려줄게.
콩팥 바깥쪽에요. 요거 있죠, 요거. 요런 게 바깥쪽에 쫙 위치하고 있어. 한 육십만 개에서 백이십만 개 정도 있어. 많지?
우와.
여기서 이제 일어나는 일들을 얘기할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수많은 혈관들이 이제 콩팥으로 이렇게 옵니다. 여기 전부 다 이렇게 뭉쳐가지고 이렇게 돼 있어. 그걸 볼까요? 일단 여기 보면 여기 뭉쳐있는 혈관을 확대해서 보면 좀 독특한 점이 있어. 여기 혈관.
오.
좀 어때? 구멍이 숭숭 있지 않아?
네.
구멍이 숭숭 있어서 혈구가 통과할 정도의 구멍은 아니야. 우리 적혈구들 요만하거든. 그게 통과할 정도도 아니고 여기 우리 혈액에 있는 단백질도 통과하지는 못해요. 근데 뭐는 통과할 수 있게?
물?
물은, 혈장은 통과할 수 있어.
저걸 어떻게 그리지?
그래서 모세혈관에 있는 혈장이 여기로 쏟아져 나온다. 구멍을 통해서. 그 혈장을 보면 노란 국물처럼 돼 있어. 그래서 저렇게 노랗게 표현돼요. 혈장 색깔 좀 노란 국물이거든요. 이렇게 나와. 이런 과정을 우리가 여과됐다고 그래. 우리 여과지 필터 알아요? 필터 페이퍼로 여과하는 거, 걸러내는 거라잖아.
네.
그래서 여기서 모세혈관에서 여기로 빠져나오는 것도 여과라고 그래. 자, 그러면 중학교 때 배웠을 수도 있고 안 배웠을 수도 있다. 이건 선생님 따라 달라서. 얘가 모세혈관이고 모세혈관이 구처럼 이렇게 막 엉켜서 실처럼 뭉쳐있어. 그거를 우리가 뭐라 부르냐면 사구체라 불러. 혹시 이런 거 배웠니?
네.
네.
배웠으면 좋겠다.
보건주머니.
어, 그 다음 이 감싸고 있는 얘가 보먼도 괜찮고 보우먼도 상관없어.
감사합니다.
이거 사람 이름이라서 상관없어. 아무 때나 불러라.
보건주머니.
보먼 주머니라는 게 있어. 사구체에 있던 혈장이 여과되면서 보먼 주머니로 들어와. 요거까지. 처음 보지 않았으면 좋겠고 처음 본다면 지금이라도 알면 좋겠다.
우리 과학쌤이 많이 좋아요.
그러면 그러면 한번 생각해보자. 여기에 있는 혈장이 쏟아져 내려왔잖아요. 그죠? 혈장이 여과됩니다. 근데 혈장에 뭐 녹아있어?
영양분.
어, 여기에는 노폐물도 있겠죠, 당연히. 왜냐하면 지금 배설하려고 노폐물 걸러내려고 하겠지. 특히 여기에 요소라는 게 있을 겁니다. 노폐물로. 그 다음 혈장이 그대로 쏟아져 나왔기 때문에 혈장에 녹을 수 있는 애들 다 있어. 뭐 있어?
비타민.
어, 비타민, 무기염류. 비타민도 있고 무기염류도 있고 포도당도 있고 아미노산도 있어.
이거 버리면 돼, 안 돼?
안 돼요.
안 되지. 우리 이거 하려고 얼마나 노력했는데 가서 먹어가지고 분해해가지고 흡수해가지고 포장해가지고 왔는데 이걸 갖다 버린다고? 미친 짓이야. 안 해, 안 해. 그래서 여기 가까운 지점이 있거든. 혈관에 다시 돌릴 기회가 있어.
다시 올려야지.
어, 그래서 올리는데 노폐물 말고 필요한 것만 올리겠지. 특히 뭐는 백 퍼센트 재흡수하냐면
물.
포도당이랑 아미노산은 백 퍼센트 재흡수해. 나머지는 필요하면 흡수하고 안 하면 안 해. 근데 얘만큼은 백 퍼센트 재흡수해. 그러면 여기부터는 내 몸에 필요한 거 다 집어넣었죠.
네.
그지? 그러면 이제 여기부터는 혈장이라 안 불러. 여기부터 이제 오줌이라 불러. 이게 오줌이에요.
음.
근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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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봐라. 이 오줌관 이름을 세뇨관이라 그래. 이거는 안 적어도 된다 얘들아. 그리고 이런 세뇨관들이 여러 개 존재하거든요. 이런 게 모이는 지점이 있어. 그거를 우리가 신뇨관이라 그러고, 이 신뇨관도 여러 개가 있다. 이런 신뇨관들이 여러 개 모여서
요관.
나오나 여기까지?
안 나와요.
안 나와? 여러 개 모여서 수뇨관이라고 하는 게 되는데 다 공통적으로 이름에 뭐가 있어요?
요관.
요관이 있어. 요관, 요관, 요관. 그래서 얘네는 사실 굵기를 나타낸 거예요. 얇은 거, 좀 두꺼운 거, 겁나 두꺼운 거. 그래서 얘네 다 합쳐서 세뇨관, 신뇨관, 수뇨관 합쳐서 모르겠으면 오줌관이라 부르면 돼. 오줌이 지나드는 관이니까. 그죠? 오줌관이라고 부르면 돼. 그러면 오줌의 생성 경로를 보면 사구체에서 보먼주머니, 세뇨관, 신뇨관, 수뇨관. 마지막에 어디 가게?
방광.
어, 방광으로 가. 요거를 과정을 외울 필요는 없어요. 외울 필요는 없는데 어, 여러분이 여기 배우면서 꼭 알아야 될 거, 이런 현상을 꼭 이제 혈장에서 필요한 걸 다시 흡수하는 현상을 재흡수라고 부른다. 꼭 아셔야 하고, 이 단어 꼭 아셔야 합니다. 그 다음에 사구체랑 보먼주머니가 뭔지 아셔야 돼요. 그리고 시험 문제나 수능에서 이 두 개를 한 번에 쓰는 경우가 있어. 사구체랑 여기 나오죠.
네.
어. 사구체랑 보먼주머니 합쳐서 뭐라 그러냐면 신단위라 그래. 이런 단어 혹시 들어봤어?
아니요.
아니요.
이제 알아야 돼.
이걸 영어로 네프론이라 그래.
어, 네,
네프론 들어봤어요?
네.
네프론 테이프 이런 거 못 들어봤니?
어,
아, 그거 여과 테이프 이름도 있는데 하여튼 요 단어까지는 아셔야 돼. 신단위가 많다. 콩팥에 신단위 많아. 콩팥에 네프론 많다. 많아.
아,
맞는 말이야. 이렇게 나오거든요.
음.
그게 무슨 뜻이냐면 사구체랑 보먼주머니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엥, 콩팥에 이게 있다고요?
콩팥의 바깥쪽에 이게 잔뜩 있어요. 이거 이거. 그래서 쌤이 이렇게 그렸잖아요.
아, 엥, 그럼 사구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엄청나게 많이 일어난다. 여기까지가 심화. 이제 심심화 할 거예요.
오. 안 돼.
심심화 할게.
아, 못하겠어.
여기까지는 별로 머리 쓸 게 있나? 이제 지 정보가 많아서 그렇죠. 그거 하기 전에 그러면 잠깐 옛날 얘기 하면서 넘어가겠습니다. 요즘에 좀 과일차랑 야채차가 잘 안 보이더라.
네.
선생님 사는데 인구가 줄어서 그런가?
네.
안 오더라고. 쌤 어릴 때 무슨 일이 있었냐면 수박 아저씨가 동네에 수요일 정도마다 왔다고.
어, 맛있겠다.
오. 맞았어.
이제 뭐 과일 철마다 달랐는데 이 해는 유독 빨리 오셨어. 그리고 심지어 비가 오고 왔단 말이야. 비 오고 나면 수박이 맛이 없거든. 물을 먹어가지고 얘들아.
어,
그래서 어머니랑 이제 제가 그때 조금이었으니까 여기 가고 있었어. 가고 있는데 이 수박 아저씨가 수박 한 사이소 하더라고. 어, 안 산다 그랬지. 그럼 이제 먹어봐 줄게. 이거 좀 있으면 달아진대. 그래서 아직 덜 단데 금방 달아질 거라고 먹어보래. 그래서 먹어봤더니 신수박이었어. 시더라고. 사겠어 안 사겠어?
안 사요.
안 살려고 이제 어머니가 스텝을 밟고 있었는데 다닥다닥 스텝 밟고 있었는데 내가 이제 이렇게 두드려 보는 거 알아요?
네.
이렇게 수박을 이렇게 열심히 두드렸단 말이야. 두드리다가 쏟아졌어.
어,
어,
예, 수박이 깨졌어.
사야죠.
이것도 그거
사야지.
사야 돼 말아야 돼?
사야지.
해야 돼.
사야겠지. 그래서 사고 봐야 돼.
이것도 그거 아니야.
그래서 이제 저거 외워보자.
아, 아,
<laughs> 사고 보세 신수박. 그래서 우리 오줌 경로 지금은 외울 필요 없습니다. 대학생 때 분명히 필요할 거야.
만들면
그때 활용하세요. 우리 요걸 오줌관이라 했고 사구체, 보먼주머니, 세뇨관, 신뇨관, 수뇨관, 방광.
그니까. 그것도 만들고
아시겠죠?
<laughs> 역시 신기하다.
여기까지를 오줌관이라 한다.
속은
<coughs> 난 저럴 줄 알았어.
이런 일은 없었습니다. 보라고요. <laughs> 어,
이거 왜지?
제 보면서
저거 하나 기록해 두셨다가 먼 미래에 활용하시죠.
연락이 있을지 이게요.
얘는 거짓말이에요, 다.
아예 거짓말이야. 구라합니다. 아, 뭐 할라 그랬니? 이제 심심하 해보자.
심심하.
얘들아 봐봐라.
고무풍선 여기 나오고 있죠? 고무풍선에 일 퍼센트짜리 설탕물이 있었다 치자. 내가 여기 구멍 뽕네. 그럼 여기서 물이 쏟아지겠죠? 이거 농도 측정하면 몇 퍼센트야?
네.
일 퍼센트겠지?
네.
네.
일 퍼센트 물이니까 쏟아내봤자 일 퍼센트일 거 아니야. 맞지?
네.
당연한 얘기죠. 우리 정상적인 혈당이 몇 퍼센트라 그랬어?
일 퍼센트.
어, 한 일 퍼센트 정도 돼.
일 퍼센트.
일 퍼센트.
영 점 일, 영 점 일.
어, 영 점 일 퍼센트 뭐 이거 단위 따라 달라. 퍼센트로 하면 일 퍼센트, 밀로 하면 일, 영 점 일, 아니, 퍼밀? 십 퍼밀 막 이렇게 하고 막 그 단위 따라 다릅니다. 양은 네가 말한 대로 영 점 일 뭐 정도 돼. 어쨌든 요 정도 필요합니다. 그러면 여기에는 그냥 혈관이 구멍이 뚫린 거니까 여기 쏟아진 혈장의 혈당 농도는 얼마야? 그러니까 혈중 포도당 농도, 혈당은 몇 퍼센트일까? 당연히 일 퍼센트지. 그냥 구멍 뚫려 있는 데서 나온 물이니까 이 물이랑 이 물은 같아요. 근데 무슨 일이 생기냐면 여기서 백 퍼센트 흡수 안 되면 얘도 여기까지는 일 퍼센트야, 그지?
네.
얘도 여기까지는 일 퍼센트야. 백 퍼센트 흡수하면 단순히 생각해보면 이 일 퍼센트는 몇 퍼센트 되는 거야? 빵 프로, 그지? 그러면 단순히 여기 이렇게 다 넘어갔다 하면 대충 정확하진 않지만 이 퍼센트 될 거라고. 이게 어떤 의미인지는 받아들일 수 있겠니?
네.
지금 심심하라서 모를 수도 있다. 여기 있는 포도당을 단순히 다 흡수했다고 그냥 양적으로만 생각하면 여기가 영이 되고 여기 이가 될 거 아닙니까?
네.
그지? 이거 자연스럽니? 부자연스럽니?
부자연.
엄청 부자연스러운 거야. 왜냐하면 우리 동등한 농도에서 물질이 여기서 여기로 간다고? 이상하잖아. 평형인데 이미. 그리고 내가 여기서 조금만 흡수했다 치자. 요쯤에서 얘가 영 점 구 됐고 얘가 일 점 일 돼. 그럼 이미 어디가 고농도야? 여기가.
일 점 일.
근데 더 땡겨간대. 이상하지? 그래서 이 재흡수는 확산일까 아닐까?
아니.
아니.
이거 확산 아니야. 엄청 중요하다. 안 나오고 있었네. 확산이 아닙니다. 그럼 얘를 뭐라고 그러냐면 능동수송이라고 하는데 아직 안 가르쳐 줄 거임. 신경계에서 자세히 하자.
네.
차이점은 뭐냐면 얘는 농도 구배 저농도에서 고농도로 더 땡겨 올리는 거야. 그래서 자연스러운 현상이 아니기 때문에 에너지를 사용해. 에이티피를 여기서 사용해서 에너지를 때려 박아서 백 퍼센트 재흡수하는 겁니다. 그거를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심심화 끝. 그래서 이걸 근거로 우리 헬스 트레이너 또는 영양학 선생님들께서 뭐라 하냐면 물 많이 마시면 살 빠진다 그래.
아, 에너지, 에너지 사용.
어디서 나온 근거냐면 우리가 물을 많이 여과하면 재흡수도 많이 일어나. 그때 에이티피를 강제로 많이 써요. 그래서 물만 마셔도 살 빠지는 거 맞다.
오.
여기서 에너지 쓰니까.
아, 왜 유리처치
그 다음 우리 몸에서 가장 에너지를 많이 쓰는 기관이 어딥니까? 라고 하면 보통은 친구들이 심장이라 그러는데 심장이 계속 안 쉬고 움직이잖아. 얘가 제일 많이 쓴다.
어.
콩팥이 제일 많이 씁니다. 의외죠. 그만큼 여기에 많이 투자하고 있고 우리 콩팥은 쉬지 않고 움직이고 있어. 콩팥이 아프면 많이 아파. 노폐물이 안 배출되니까. 여기까지 하면 심심화까지 했습니다. 이렇게 하면 아마 고삼 때까지 틀릴 게 거의 없을 겁니다.
근데 그쪽 없으면 그쪽 없으면 죽지 않을까?
지운다요. 지금 잘 나오고 있니? 한번 화면 좀 맞춰줄래? 일시 정지해서 맞춰줘도 돼, 얘들아. 얘들아.
맹청이.
여기 같이 봅시다. 몇 페이지예요, 이게? 사십일인가?
네.
어, 사십일 페이지 보면 우리가 요거는 되게 강조해서 많이 했어. 그래서 여러분 이거 안 틀릴 겁니다. 너무 많이 강조해서. 근데 의외로 여기서 뭐 틀리냐면 물을 틀려. 일단 요거부터 보자. 탄수화물 지방을 분해하고 나면 이산화탄소랑 물이 생겨요. 그죠?
네.
이산화탄소가 폐로 나가는 거 잘 압니다. 근데 물이 폐로 나간다는 사실은 좀 간과하는 것 같아. 여러분 잘 때 입 벌리고 자면 입이 어떻게 돼 있어?
말라요.
바짝 말라 있죠. 그죠? 입 날숨으로도 물이 생각보다 많이 나가. 술 많이 마신 아저씨를 어떻게 하디?
물 줘요.
어, 가, 응?
네?
어, 맞아.
물 주죠.
물도 주지. <laughs> 어, 당황스러워. 어, 오줌으로도 내보내는데 아이씨들 봐.
한숨?
왜 이렇게 많이 할까? 왜냐하면 혈액에 지금 간이 해독하려는 것보다 더 많이 있을 때 입으로라도 알코올 날리려고 계속 숨을 거칠게 쉬는 현상이 일어납니다.
어. 아.
그런 현상도 있다. 또 땀으로도 당연히 물이 나가.
목은 다 나가네.
그 다음 요소도 땀으로 일부 나가. 근데 많이는 안 나간다. 많이는 안 나가지만 정말 극미량이 땀으로 요소가 나가고 나머지 대부분은 콩팥으로. 선생님 요소를 그러면 땀샘에다 몰아줘요 라고 하면 그게 아니라 우리 간에서 암모니아를 바꿨잖아, 요소로. 그게 혈장을 타고 이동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우리 체액에 녹아 있어서 땀으로 조금 분비될 수 있어요. 일부러 여기 보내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조금 있다. 그래서 요런 거 틀리시면 안 됩니다. 난 짚어줬다. 요.
이렇게 하면 배설은 다 했고,
건강해.
이제 건강해 봅시다. 아, 건강하기 전에 통합적 조절 또 같이 보자. 자, 우리가 여태까지 뭘 배웠냐면요, 소화, 순환, 호흡, 배설을 했습니다. 소화는 왜 필요하냐면 영양분을 얻기 위해서, 그쵸? 그 다음에 순환과 호흡은 영양분을 분해하려면 산소가 필요하고 이산화탄소도 버려야 하고, 순환은 영양분과 산소, 이산화탄소를 서로 교환해야 되니까, 그죠? 배설은 여기서 생긴 노폐물을 버리기 위해서. 그래서 여기서 하나라도 고장나면 죽겠죠, 그죠?
네.
그래서 하나도 고장나면 안 되고 평생 백 년 이상 건강하게 쓰셔야 할 것들입니다. 그래서 소중하게 다뤄줘야 돼. 여러분 몸을 함부로 하지 마세요. 그래서 우리가 젊음을 태운다는 표현을 쓰거든요. 여러분이 무리하면 지금은 괜찮은 것 같아. 근데 이게 그 무리를 계속하는 횟수가 늘어날수록 여러분의 말년이 문제가 될 겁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이게 몇 분 정도 찍혔니?
이십이 분.
오케이, 여기서 한번 끊고.